결혼 못하는 여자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완벽남을 찾고 있다는 거죠. 근데 결혼 대박 친 여자들은 정반대예요. 포기할 줄 알고 자기 진짜 취향을 정확히 알고 현실적으로 생각해요. 이 차이가 인생을 바꿔놓거든요. 여러분 주변 보세요. 엄청 예쁘고 스펙도 좋은데 아직 혼자인 친구 있죠? 반대로 딱히 완벽하지 않은데 좋은 남자랑 행복하게 사는 친구도 있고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제가 수년간 연애 상담을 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패턴이 있어요. 결혼 성공한 여자들은 절대로 육각형, 팔각형 남자를 찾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만의 기준 한두 개만 확실하게 정해두고 나머지는 신경 안 써요. 얼마 전 상담받으러 온 35살 언니가 있었어요. 정말 괜찮은 남자를 만났는데 고민이 있다는 거예요. 성격도 따뜻하고 직업도 안정적이고 본인한테 정말 잘해주는데 키가 170cm라서 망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언니 키 빼고는 정말 만족하세요? 그랬더니 완전 만족한다는 거예요. 대화도 잘 통하고 가치관도 비슷하고 부모님께도 예의 바르게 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키 때문에 고민이라니요. 솔직히 말해서 키 큰 남자가 그 언니의 모든 조건을 다 충족시켜줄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로또 맞을 확률이에요. 그런데 지금 눈앞에 있는 좋은 사람을 키 몇 센티미터 때문에 놓친다는 게 현명한 선택일까요? 결혼 성공한 여자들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선택과 집중이에요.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자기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두 가지에만 올인하는 거예요. 우리 미용실 단골 고객 중에 정말 현명한 언니가 있어요. 남자친구가 아직 프리랜서라서 수입이 불안정해요. 하지만 이 언니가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워낙 성격이 까다로워서 자기 성질머리 받아줄 사람이 세상에 없었대요. 그런데 이 남자는 자기를 완전히 이해하고 감싸준다는 거예요. 경제적 안정성보다 정서적 안정감이 더 중요하다는 걸 정확히 아는 거죠. 그래서 저도 빨리 결혼하라고 조언했어요. 왜냐하면 이 언니는 자기 우선순위가 명확하거든요. 이게 바로 두 번째 비밀이에요. 자기 진짜 취향을 아는 것. 많은 여자들이 착각하는 게 머리로는 경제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외모나 키를 더 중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본인도 이걸 모르니까 경제력 좋은 남자랑 결혼해도 계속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무의식적으로 잘생긴 남자들만 계속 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혼 생활이 행복할 리가 없죠. 남편도 눈치채게 되고 관계가 삐걱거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전에 자기 진짜 취향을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체면이나 사회적 기준 말고 진짜 내 마음이 원하는 게 뭔지 솔직하게 들여다봐야 해요. 또 다른 상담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어떤 언니가 정말 괜찮은 남자를 만났는데 MBTI가 안 맞는다고 고민하더라고요. 남자는 ENFP인데 자기는 ISTJ라서 안 맞을 것 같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 어이없었어요. 요즘은 정말 별의별 기준이 다 생겼어요. 정치 성향도 맞아야 하고, 종교도 같아야 하고, 취미도 비슷해야 하고, 심지어 혈액형까지 따져요. 거기다 키 크고 잘생기고, 돈 많고 성격 좋고, 가족관계까지 완벽해야 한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따지면 정말 결혼할 사람이 지구상에 존재할까요? 설령 그런 완벽한 남자가 있다고 해도 그 남자가 과연 나를 선택할까요? 내가 그 남자 눈에는 얼마나 매력적으로 보일까요? 세 번째 비밀이 바로 현실 감각이에요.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걸 인정하고 나 자신도 완벽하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내 수준에 맞는 현실적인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실제로 행복한 커플들 보면 다 그래요. 연예인 부부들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겉으로 봤을 때 조건이 완벽하게 맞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각자 자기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외모보다는 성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성격 좋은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경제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경제력 있는 사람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선택한 후에는 그 사람의 장점에만 집중해요. 단점도 분명히 보이지만 장점을 훨씬 크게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아직도 결혼 못한 여자들은 어떤가요? 장점은 당연한 거고 단점만 크게 보여요. 정말 다 좋은데 키가 조금 아쉬워요. 정말 다 좋은데 돈이 조금 부족해요. 정말 다 좋은데 외모가 조금 아쉬워요. 이런 식으로 계속 단점만 찾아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 단점들이 정말 중요한가요? 키가 조금 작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덜 사랑할까요?
연봉이 조금 적다고 해서 행복할 수 없을까요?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분들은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라 결혼 안 할 이유를 찾고 있는 게 아닐까 하고요. 정말 희한한 트집들을 다 잡아내거든요. 어떤 분은 남자가 국물 마실 때 소리 내는 게 싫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웃을 때 치아가 삐뚤삐뚤한 게 신경 쓰인다고 하고요. 이런 얘기 들으면 정말 답답해요. 물론 개인의 취향은 존중해야죠. 하지만 너무 사소한 것들까지 문제 삼으면 평생 혼자 살아야 해요. 그리고 그런 완벽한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 사람이 나를 선택할 보장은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는 거예요. 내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조건이 뭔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 조건만 만족하면 나머지는 눈 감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성격이 가장 중요하다면 성격 좋은 남자를 만났을 때 다른 건 보지 마세요. 키 작든 돈 적든 외모 아쉽든 성격만 좋으면 되는 거예요. 경제력이 가장 중요하다면 경제력 있는 남자 앞에서 다른 조건 따지지 마세요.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선택이 훨씬 쉬워져요. 그리고 후회도 적어요. 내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머리로 생각하는 것과 마음으로 원하는 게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입으로는 성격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외모에 더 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솔직하게 자기를 들여다봐야 해요. 체면 차리지 말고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인정해야 해요. 나는 외모가 정말 중요해. 그러면 외모 좋은 남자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대신 다른 조건들은 포기해야겠죠. 나는 정말 돈이 중요해. 그러면 경제력 있는 남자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외모나 키 같은 건 포기하고요. 이렇게 솔직하게 인정하고 명확한 기준을 세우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세운 기준이 현실적인지 확인해야 한다는 거예요. 키 크고 잘생기고 돈 많고 성격 좋은 남자를 원한다면 과연 그런 남자가 나를 선택할까 생각해 봐야 해요. 솔직히 그런 완벽한 남자라면 나보다 훨씬 조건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내 기준이 비현실적인 거죠. 그런 기준으로는 평생 기다려도 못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객관적 수준도 파악해야 해요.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냉정하게 봐야 해요. 그리고 그에 맞는 현실적인 기준을 세워야 해요.
기분 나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현실을 인정해야 행복해질 수 있어요. 비현실적인 기준으로는 계속 불행할 뿐이에요. 그리고 완벽한 사람은 정말 존재하지 않아요. 겉으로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우리가 모르는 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키 크고 잘생기고 돈 많은 남자라도 성격이 나쁠 수도 있고 가족관계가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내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건만 만족하는 사람을 찾으세요. 그리고 그 사람의 장점에 집중하세요. 결혼 성공한 여자들의 또 다른 특징이 상대방의 장점에 포커스를 맞춘다는 거예요. 단점도 보이지만 장점을 훨씬 크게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결혼 못한 여자들은 정반대예요. 장점은 당연한 거고 단점만 크게 보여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사람도 나쁘게 보이는 거예요. 같은 사람을 봐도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보이거든요. 성격 좋고 자기한테 잘해주는 남자가 있다고 해봐요. 키가 조금 작다면 결혼 성공한 여자는 키는 작지만 성격도 좋고 나한테 정말 잘해주니까 괜찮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결혼 못한 여자는 성격은 좋지만 키가 너무 작아서 싫다고 생각해요. 성격 좋은 건 당연한 거고 키 작은 게 너무 눈에 거슬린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인생을 바꿔놓는 거예요. 그래서 관점을 바꾸는 연습을 해야 해요. 단점보다는 장점에 집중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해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연습하면 자연스러워져요. 어떤 상황에서든 장점을 먼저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장점을 크게 봐주세요. 이렇게 하면 세상이 달라 보일 거예요. 지금까지 별로라고 생각했던 남자들도 다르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좋은 기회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타이밍도 중요해요. 사람마다 결혼 타이밍이 다르거든요. 누군가에게는 20대가 적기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40대가 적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나이가 들수록 선택의 폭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까다로워져요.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놓치지 마세요. 결혼 성공한 여자들의 세 가지 비밀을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선택과 집중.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걸 인정하고 한두 가지 핵심 조건에만 올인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기인식. 머리로 생각하는 것과 마음으로 원하는 게 다를 수 있으니까 진짜 내 취향을 정확히 파악해야 해요. 세 번째는 현실 감각. 내 수준도 객관적으로 보고 그에 맞는 현실적인 기준을 세워야 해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실천해도 결혼 확률이 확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결혼 후에도 훨씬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지금까지 너무 완벽한 사람만 찾으려고 했던 건 아닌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결혼 기준이 뭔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